삼백삼십 쪽 대칭이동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칭이동이라는 것은요, 하나의 직선 또는 하나의 점에 대해서 대칭으로 이루어진 도형, 어, 선에 대해서 대칭을 우리는 선대칭 도형이다. 점의 대칭인 도형을 점대칭 도형이다 라고 하죠. 어, 그래서 어, 이렇게 대칭이동, 도형을 이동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점의 대칭이동은요, 어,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잠깐 배웠어요. X축 대칭 이동하면은요, X축으로 접었을 때 이 점이 찍히는 부분이 여기 밑에가 되는 거잖아요. 위에 있는 게 밑으로 갔다, 아니면 밑에 있는 게 위로 갔다, 이러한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y의 부호가 바뀝니다. 위아래로 변하기 때문에 X축 대칭 이동은 y에다가 마이너스 y 대입하는 거다. 그 다음에 Y축 대칭은 요 Y축으로 접어버리면은 어, 똑같이 점이 겹쳐야 되는 거니까 오른쪽에 있던 게 왼쪽으로 가고 왼쪽에 있던 게 오른쪽으로 가는 게 되겠죠. 그래서 오른쪽 왼쪽이니까 Y축 대칭이면 X의 부호가 바뀐다. 그 다음에 원점 대칭은 이거 X축, Y축 둘 다 대칭해 준 거예요. 얘를 X축으로 대칭 이동하고 그 다음에 Y축으로 대칭 이동하고 어, 요렇게 됐을 때가 바로 원점 대칭 이동이니까 X에다가 마이너스 X, Y에다가 마이너스 Y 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직선 Y는 X, Y는 X는 요 직선에 대해서 접어버렸을 때 요 점이 여기 가고 반대로 요 점은 여기로 오겠죠. 그죠? 어, 그러니까 요때는 X, Y의 자리가 바뀝니다. 역함수 구하듯이. 그래가지고 X가 Y가 되고 Y가 X. 어, 역함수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 아직 자세하게 안 배웠죠? 자세하게 안 배웠으니까 어, X, Y 자리가 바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하나 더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한다는 것은 어, 어, 요러한 직선이죠. 어, 요 직선에 대해서 대칭입니다. 그래서 요 점이 여기로 오게 되는 건데, 요렇게 오게 되는 건데, 이때는 x 자리에다가 자리 바꿔주면서 부호도 바꿔줘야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y, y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x, 어, 요렇게 대칭 이동된다 라는 것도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요건 간단한 얘기라 바로 예제 볼게요. 점 오, 마이너스 이에 대하여 X축 대칭, X축 대칭은 Y의 부호가 바뀐다. Y축 대칭은 X의 부호가 바뀐다. 원점 대칭은 둘 다 부호가 바뀐다. 어, Y는 X는 X, Y 자리를 바꾼다. 이렇게 되는 것이었죠. 어, 그래서 바로바로 나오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다음 쪽 넘어갈게요. 자, 도형의 대칭 이동입니다. 우리가 평행이동은 점의 평행이동과 도형의 평행이동이 조금 달랐죠. 그죠? 근데 도형의 대칭이동은 점의 대칭이동하고 똑같습니다. X축 대칭이동을 하면은요, y 자리에 마이너스 y 대입하시면 되고요. y축 대칭 이동하면은 x에다가 마이너스 x 대입하시면 되겠고요. 원점 대칭 이동은 반대로 둘 다 x에다가 마이너스 x, y에다가 마이너스 y. 그 다음에 y는 x 대칭 이동은 x 자리에 y, y 자리에 x. 거꾸로 뒤집어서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어, 아까 전에 했던 거 y는 마이너스 x 대칭 이동도 똑같습니다. x 자리에 마이너스 y 대입하고요. 그 다음에 y 자리에 마이너스 x. 서로 순, 자리 바꾸고 부호까지도 바꿔주시면 됩니다. 요게 y는 마이너스 x 대칭. 요게 되겠죠. 자, 그래서 밑에 예제 볼게요. 어, 대칭 이동, x축 대칭. 그럼 y에다가 마이너스 y 대입한다. 그러니까 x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사는 영 되겠고요. y축 대칭 이동한다? 그럼 x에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x를 대입해주면 되고요. 여기서 이렇게 끝내셔도 되는데 마이너스를 곱해서 정리를 해도 상관없습니다. 어, 그 다음에 원점 대칭 이동은 둘 다 바꿔주는 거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사는 영. 어, 요것도 마이너스를 곱해서 x 더하기 삼 와이 빼기 사는 영 이렇게 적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보통은 여기 맨 앞에 마이너스를 안 둬요. 어, 마이너스를 안 둬서 답에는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을 겁니다. 답에는. 자, 그 다음에 직선 y는 x는 요거 x자리 y자리 바꿔 쓰는 거죠. 그래서 삼 엑스가 됩니다. 삼 엑스 와이 플러스 사는 영. 어, 이렇게 되더라. 어, 간단한 내용이었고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개념원리 익히기 문제가 나오네요. 사백십삼 번. 점을 다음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의 좌표. X축 대칭 Y의 부호를 바꾼다. Y축 대칭 X의 부호를 바꾼다. 원점 대칭 둘 다 부호를 바꾼다. 직선 Y는 X 대칭 어, 자리 바꿔 쓴다. 이렇게 되는 것이었죠. 어, 그 다음에 점을 다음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의 좌표. 똑같은 문제네요. X축 대칭 Y의 부호를 바꾼다. Y축 대칭 X의 부호를 바꾼다. 원점 대칭 둘 다 바꾼다. 직선 Y는 X 자리 바꾼다. X, Y 자리 바꿔서 쓴다. 어, 이렇게 되는 것이었죠. 자, 이거 바로 넘어갈게요. 정리할 것도 뭐 딱히 없네요. 자, 사백십오 번입니다. 직선을 다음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자, X축 대칭 Y에다가 마이너스 Y 대입한다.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 더하기 일은 영. Y축 대칭 X에다가 마이너스 X, 어, 마이너스 삼 엑스 쓰면 돼요. 그냥 쓰면 되는데 마이너스를 곱해서 쓸게요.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
그 다음에 원점 대칭 둘 다 바꿔줍니다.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 이렇게 써도 되고요. 마이너스를 곱해서 어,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써도 되겠죠. 그러니까 둘 다 부호 바꿔서 그냥 이렇게 써도 되는데 마이너스를 곱해서 음, 정리를 해서 쓰는 것을 보통 답지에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직선 y는 x, 요거 xy 자리 바꿔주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 플러스 일은 영. 답지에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을 겁니다. 자, 사백십육 번 x축 대칭 y에다가 마이너스 y 쓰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y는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곱해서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고요. y축 대칭은 x에다가 마이너스 x 대입하면 됩니다. 그래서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플러스 삼. 원점 대칭은 둘 다 바꿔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y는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삼이 되는데 마이너스 곱해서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요거는 바꿔 써주시면 됩니다. x는 y제곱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삼. 자, 요런 거 본 적 없죠? 요런 거 본 적 없지만 이러한 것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밑에 바로 또 볼게요. 어, 원을 다음에 대칭 이동. 자, 요것도 x축 대칭이니까 y에다가 마이너스 y 쓸 거예요. 그럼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y 플러스 이의 제곱은 육인데, 자, 여기서 식을 좀 정리하려고 그래요. 여기는 뭐 정리해 줄 거 별로 없고요. 여기서는 마이너스를 묶어내서 바깥으로 뽑아낼 거거든요. 근데 그냥 나오면 안 되고 제곱돼서 나와야 돼요. 그래서 얘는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육. 어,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y축 대칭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제곱, 그 다음에 y 플러스 이의 제곱은 육이고요. 마이너스 뽑아낼 건데 제곱해서 뽑아낼 거니까 플러스가 되겠죠. x 플러스 삼의 제곱 y 플러스 이의 제곱은 육이다. 아, 이렇게 되겠고요. 세 번째 원점 대칭 둘 다 바꾸는 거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더하기 마이너스 y 플러스 이의 제곱은 육. 마이너스 뽑아내는데 제곱돼서 나오는 거니까 x 플러스 삼의 제곱. 여기도 마이너스 뽑아서 나오는데 어, 제곱돼서 나오는 거니까 플러스 됐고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육. 어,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얘는 x자리, x, y 자리 바꿔 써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x 플러스 이의 제곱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육 되겠네요. 자, 요거는 정리 한번 해주시죠. 자, 정리되셨으면 우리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자, 필수예제 오 번입니다. 점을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 P. 자, 그럼 P는 X축 대칭 이동이니까 Y의 부호 바꾸고요. Y축 대칭 이동한 점을 Q, Y축 대칭이니까 X의 부호 바꾸고요. 이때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에요. 자, 그럼 기울기부터. 기울기 X 뺀 거 분의 Y 뺀 거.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 그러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 X까지 쓰고 지나는 점 아무거나 부호 바꿔서 X는 X 옆에 Y는 Y 옆에. 그러면은 Y 플러스 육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육. 어, 따라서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이렇게 되겠고요. 어, 이렇게 답을 쓰셔도 되고요. 이를 곱해서 이항한 다음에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영. 어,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어, 상관없어요. 자, 정리 한번 해주시고요. 자, 밑에 확인 체크 세 문제 지금 한번 풀어주시죠. 자, 정리 다 되셨으면은 우리 밑에 확인 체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백십팔 번. 점 P를 직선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을 Q, Y는 X니까 자리 바꾸고요. 점 Q를 X축에 대칭 이동한 점을 R, X축 대칭 이동이니까 Y의 부호 바꾸고요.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우리 세 점을 알 때 넓이 구하는 방식 배웠죠? 이분의 일, 이 콤마 사, 사 콤마 이, 그 다음에 사 콤마 마이너스 이 처음 거 다시 쓰고, 그리고 나서 어, 그냥 해도 편해 보일 듯한데? 이거 안 해도 될 것 같아. 이거, 이거보다 그냥 그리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자, 아이고. 이 콤마 사, 그 다음에 요렇게 어, y는 x 대칭 이동한 거 사 콤마 이, 사 콤마, 어, 사 콤마 이가 여기가 이 콤마 사, 사 콤마 이, 그 다음에 여기. 그래서 요, 요러한 삼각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길이가 어, 이에서 마이너스 이까지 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가 되고 여기가 사가 되는 거니까 요 높이가, 요 높이가 이가 되겠네요. 따라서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사에서 사가 된다. 아, 요게 더 편한 방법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사백십구 번 보겠습니다. 점을 원점에 대칭 이동하면, 원점 대칭 이동하면은 마이너스 오 콤마 삼이 되네요. 어, 얘가 여기 위에 점이다. 그럼 대입하라는 얘기죠. 마이너스 오 에이 마이너스 육 더하기 일은 영. 그러면은 오 에이는 마이너스 오가 되니까 에이는 마이너스 일. 어, 쉬운 문제였습니다.
미안합니다. 이거 지금 y는 x 대칭한 거죠? 어, 실수를 해버렸네요. 미안해요. 자, 원점 대칭 이동하면은 마이너스 삼 오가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요 점 대입해주면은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십 더하기 일은 영이니까 삼 에이는 마이너스 구가 돼서 a는 마이너스 삼. 어, 정답 마이너스 삼입니다. 이거 틀린 답입니다. 미안해요. 자, 그 다음에 사백이십 번 볼게요. 점 K, 삼을 y축에 대칭 이동한 점을 P, y축 대칭 이동이니까 x의 부호 바꾸고요. 그 다음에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 Q, 그러면은 자리 바꿔 쓰고요. 어, 요 두 점 사이의 길이가 이 루트 오래요. 루트 뺀 거의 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삼의 제곱, 그 다음에 뺀 거의 제곱 삼 마이너스 k의 제곱, 요게 이제 이 루트 오가 된다. 요러한 얘기죠. 양변에 제곱하고요. 전개해 줄게요. 그러면은 k제곱 더하기 육 케이 플러스 구, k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플러스 구가 이십이다. 그러면은 이 케이 제곱은 이가 될 것이고요. k제곱은 일이니까 양수 k의 값은 일이 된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문제 정리 한번 해주시죠. 자, 정리 다 되셨으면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자, 필수예제 육 번입니다. 어, 원을 직선 y는 x의 대칭이동, 그럼 xy 자리 바꾸는 거죠. 그러면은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y 플러스 이의 제곱은 사. 이 대칭이동한 원의 중심 일, 마이너스 이가 직선 위에 있다. 대입하라는 얘기네요. x에다 일 대입하고 y에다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니까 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이다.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여라. 뭐 바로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밑에 확인 체크 세 문제 지금 한번 풀어주시죠. 자, 다 되셨으면은 우리 밑에 확인 체크 사백이십일 번 볼게요. 직선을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직선의 수직이고, 요걸 y축의 대칭 이동부터 해야겠네요. 그러면 x에다가 마이너스 x를 쓰는 거니까 y는 삼 엑스 플러스 육이 됐습니다. 요 직선의 수직이라고 그랬으니까 우리가 원하는 기울기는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이 사를 지난다. y는 기울기에 x까지 쓰고 지나는 점 부호 바꿔서 x는 x 옆에 y는 y 옆에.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다가 뭐 넘어가면은 삼분의 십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플러스 삼분의 십, 어, 이러한 직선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백이십이 번입니다. 직선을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직선. X축 대칭 이동이니까 Y에다가 마이너스 Y를 대입합니다. 그러니까 이 엑스 더하기 삼 와이 더하기 일은 영이라는 직선이 된 거고요. 이게 원의 넓이를 이 등분한다. 이 중심을 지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중심 사 마이너스 케이를 지나는 거니까 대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입해 주니까 팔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일은 영, 삼 케이는 구가 되는 거니까 따라서 케이의 값은 삼이 된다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 사백이십삼 번입니다. 포물선을 원점에 대하여 대칭이동. 원점에 대하여 대칭이동이니까 x에다가 마이너스 x, y에다가 마이너스 y 대입하시면은 마이너스 y는 x제곱 플러스 이 엠엑스 플러스 m제곱 마이너스 오가 되는데 이거의 꼭지점의 좌표. 자, 그러면은 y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 엠엑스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오. 얘 꼭지점이 마이너스 이 k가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y는 최고차항은 계수는 마이너스 일입니다. 마이너스에 x 플러스 이의 제곱 더하기 k, 이러한 형태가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이거 전개를 해보면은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어, 마이너스 사 더하기 k가 되는 거니까 이제 이 식과 이 식은 같은 식이 됐다라고 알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엠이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m의 값은 이가 되겠고요. m의 값이 이가 되는 거니까 여기는 일이 되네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마이너스 사 플러스 k가 일이다. 그래서 k는 오가 된다 알 수가 있겠네요. 따라서 m 더하기 k의 값은 칠 되겠습니다. 자, 세 문제 정리 한번 해주시죠. 자, 정리 다 되셨으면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필수예제 칠 번입니다. 직선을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 어, 평행이동 나왔어요. 그럼 X에다가 X 마이너스 A 대입하는 거예요. A 플러스 이 정리해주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이가 되는데 얘를 원점에 대하여 또 대칭이동한대요. 원점에 대하여 대칭이동하는 거니까 y에다가 마이너스 y, x에다가 마이너스 x 대입해주면은 이 일을 지난다. 그럼 대입하면 되는 거죠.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이. 그럼 삼 에이는 어, 마이너스 삼이 되네요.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이다. a의 값을 어, 쉽게 구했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 밑에 확인 체크 세 문제 지금 한번 풀어주시죠.
자, 다 되셨으면은 밑에 확인 체크 사백이십사 번 볼게요. 직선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삼은 영을 직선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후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자, y는 x의 대칭 이동이니까 xy 자리 바꾸는 거죠. 그러니까 어, 사 와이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삼은 영. 그리고 나서 x축으로 일만큼이니까 x자리에다가 x 플러스 일 쓰는 거고요. y축 방향으로 이만큼이니까 y자리에다가 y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주면 되겠네요. 자, 정리해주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 와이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팔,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음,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칠 되겠네요. 마이너스 칠은 영. 요거 이대로 써도 되고요. 마이너스 곱해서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칠은 영. 이렇게 정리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백이십오 번입니다. 포물선을 x축 방향으로 삼만큼, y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한 후 x축 대칭 이동하였더니 어, 이러한 포물선이 되었다. 어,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은 얘는 좀 바꿔서 쓸게요. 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에서 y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일. 왜 이렇게 바꿨냐면은요, x자리에다가 x 마이너스 삼을 대입할 건데 두 개에다가 대입하고 전개까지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한 번에 하려고 이렇게 바꿔주고 갔습니다. 자, 그럼 y자리에 y 마이너스 일, x자리에 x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그럼 요 이항해주면은 요거 없어져요. 그리고 나서 x축 대칭, x축 대칭이니까 y자리에 마이너스 y를 대입을 해주면은, 그리고 요건 전개시켜 줄게요. 이제 전개시켜 주니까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육 더하기 a. 자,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a가 됐는데, 어, 요 마이너스 십이, 어, 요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a하고 같아야 된다는 얘기죠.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육이다. 어, 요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사백이십육 번입니다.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는 영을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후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한 원이 이 직선과 접한다. 상수 m의 값을 구하시오. 자, 요 원을 표준형으로 먼저 바꿔줄게요. 그러면은 x 마이너스 이 전체의 제곱, y의 제곱은 사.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이니까 x에다가 마이너스 x 대입하고요.
제곱은 사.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이니까 요거는 마이너스 뽑아낼게요. 마이너스 뽑아내면은 제곱돼서 나오는 거니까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그래서 x 플러스 이의 제곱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사. 그러면은 중심이 마이너스 이, 일입니다. 이때 이 중심이 이 직선 엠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는 영. 요거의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 이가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루트 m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일의 제곱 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이 넣고 그 다음에 일 넣고 요 값이 반지름 이가 됐다. 그러면은 절대값 마이너스 이엠 마이너스 삼은 이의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이 되고요. 양변에 제곱해주면 사엠제곱 플러스 십이엠 플러스 구는 사엠제곱 플러스 사가 되고 이항해주면 사엠제곱 없어지네요. 십이엠이 마이너스 오가 되네요. 따라서 m의 값은 마이너스 십이분의 오가 된다. 아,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세 문제 정리 한번 해주시죠.